안녕하세요. 세진박 중고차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의 대표주자 5 시리즈 520d xDrive M 스포츠팩 플러스 차량입니다. 현재 차량 스펙 연식은 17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약 7만 킬로밖에 되지 않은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습니다. 짧은 주행거리인 만큼 현재 차량 굉장히 컨디션 양호하고 굉장히 깨끗한 차량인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화이트 바디와 실내 브라운 시트로 차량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이고요. 5 시리즈를 타시는 분들은 대개 블랙 색상이 어두운 차량보다는 이렇게 밝은 톤의 차량을 굉장히 선호하시죠. 현재 차량 판매 가격 또한 너무나도 착한 가격인데요. 3250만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서 차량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최근 들어 BMW 5 시리즈를 굉장히 많이 찍고 있고 다루고 있는데요. 그만큼 매물 좋은 차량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M 스포츠팩 플러스 차량으로 전면부 모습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이고요. 도장면 상태 또한 스톤 칩이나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면부 헤드라이트 모습 보시겠습니다. 백화 현상이나 깨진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고요. 중앙으로는 kidney 그릴과 BMW 엠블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중앙으로 가까이 보시게 되면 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어 around view 옵션까지 포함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아래 하단 부분 전방 센서판 장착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까지 챙겨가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방 주차 감지 센서 사각지대 없이 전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단부 범퍼 라인에는 안개등과 M 스포츠팩 모델의 가니쉬까지 디자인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차량 측면부 모습 보시겠습니다. M 스포츠팩 모델 역시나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인데요. 최근에 굉장히 많이 다루고 있죠? 다들 익숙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가까이 도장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 스포츠팩만의 각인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옆쪽 문콕 자국이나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사이드미러 모습 보시겠습니다. 생활 스크래치 방지하실 수 있는 작업 되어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사이드 리피터 또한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현재 영상에는 사이드미러 굉장히 지저분한 모습처럼 보이시겠지만 필름으로 보호되어 있는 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필름 제거하게 되면 새 상품 그대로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는 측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어 around view 옵션 포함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안쪽으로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 챙겨 가실 수 있겠고요. 도어 손잡이 부분도 보시게 되면 생활 스크래치 방지 PPF 작업 다 시공되어 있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타이어와 휠 상태 보시겠습니다. 18인치 BMW M 스포츠팩 모델의 휠 장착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너무나도 아름답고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챙겨가실 수 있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은 약 40% 정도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되어집니다.
차량 후면부 모습 같이 보시겠습니다. M 스포츠팩 모델답게 위쪽 바디 라인과 아래쪽 범퍼 부분 색상 투톤으로 나눠져 있는 모습 굉장히 스포티한 모습이고요. 아래 듀얼 머플러 부분 사각팁으로 되어 있어 차량 한층 더 세련된 모습까지 챙겨가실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도장면 컨디션 또한 너무나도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관리 너무나도 잘 되어 있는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가까이 리어 램프 상태에 깨지거나 스크래치 있는 부분 발견되지 않고요. 520d xDrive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차량 중앙에 BMW 엠블럼과 후방 카메라까지 챙겨가실 수 있겠고, 트렁크 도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터치 한 번으로 손쉽게 도어 열어주실 수 있겠고요. 실내 모습 또한 너무나도 컨디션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현재 차량 또한 M 스포츠팩 플러스 모델답게 2열 폴딩까지 가능하여 실내 공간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 옵션 당연히 장착되어 있어 터치 한 번으로 손쉽게 도어 닫아주실 수 있겠습니다. 차량 실내 모습 보시겠습니다. 블랙 대시보드와 브라운 가죽 시트가 ambient light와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모습이고요. 아래쪽 가죽 시트 컨디션 또한 역시 짧은 주행거리답게 찢어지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없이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조수석 도어 라인부터 대시보드까지 이어져 있는 은은하게 비춰지는 ambient light까지 챙겨가실 수 있겠고요. 운전석 도어 트림으로는 도어 잠금 장치, 메모리 시트, 오토 윈도우, 아래쪽 컵홀더와 트렁크 버튼까지 챙겨가실 수 있겠습니다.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20d xDrive 차량이죠. 디젤 차량임에도 차량 굉장히 정숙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계기판 모습 보시겠습니다. 특이사항 없이 주행거리 약 7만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위쪽 윈도우에는 HUD 옵션 포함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전체적인 스티어링 휠 상태 또한 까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굉장히 컨디션 양호한 모습입니다. 아래로 스티어링 휠 중앙에는 핸들 열선 조작하실 수 있고요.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옵션, 좌측으로는 반자율주행 가능하죠. 앞 차간 거리 유지와 핸들 조향 보조 옵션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 좌측 오토 라이트와 전동 tilt steering wheel, 우측에 auto rain 시스템, 차량 좌측에는 안개등과 auto light, hidden 수납 공간까지 챙겨가실 수 있겠습니다. 센터 fascia 모습 보시면 와이드한 디스플레이 확인하실 수 있고 내비게이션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는 모습이죠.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까지 챙겨가실 수 있겠고요. 후방 주차하실 때 사물이 가까워지면 인공위성 view로 전환되어 뒷차와의 차간 남은 거리 조금 더 디테일하게 확인하실 수 있다는 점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앙으로 보시게 되면 송풍구와 비상등 버튼, 오디오와 에어컨 컨트롤러 확인하실 수 있고요. 3단 열선 시트, 3단 통풍 시트, 조수석 3단 통풍 시트 역시 가져가실 수 있고 3단 열선 시트 또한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아래 부분 보시면 컵홀더 2구와 작은 수납 공간, USB 잭까지 시가잭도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기어박스 보시겠습니다. 차체 자세 유지 보조 옵션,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 주차 감지 센서, around view, 전자식 기어봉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버튼, 디스플레이 조작 버튼까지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양문형 armrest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는 모습, USB 잭까지 챙겨가실 수 있겠습니다. 위쪽으로는 룸미러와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글로브 박스를 열어보시게 되면 사용 설명서와 하이패스 장치까지 포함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위쪽 천장에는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일반 썬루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현재 차량 도어 라이트까지 장착되어 있어 BMW 로고 바닥 부분에 너무나도 멋지게 비춰지는 모습 챙겨가실 수 있겠습니다. 2열 모습 보시겠습니다. 브라운 가죽 시트, 가죽 시트 상태 또한 너무나도 양호한 모습이고요. 컨디션 너무나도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2열 도어 쪽에도 ambient light 은은하게 비춰지는 모습이고요. 2열 중앙에 송풍구와 에어컨 컨트롤러, 2열 열선 시트 양쪽 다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 하단 부분에는 수납 공간 챙겨가실 수 있겠습니다. 2열 armrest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컵홀더 2구 역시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2열 도어 쪽을 보시면 컵홀더 1구까지 더 추가적으로 챙겨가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BMW 520d xDrive M 스포츠팩 플러스 차량 한번 살펴보셨는데 차량 만족하셨을까요? 현재 차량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고 최근 들어 5 시리즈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차량 굉장히 빠르게 매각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망설이지 마시고 세진박 중고차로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24시간 친절하고 신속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요. 위쪽 상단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